네, 버킷스튜디오 살펴보겠습니다. 참 오랫동안 이렇게 하락을 하고 최근 상한가도 한번 갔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렇게 하락이 지속된 점을 본다면 여기에서 다시 또 어느 정도 하락의 횡보, 상승 하락의 횡보가 보여지고요. 며칠 전에 큰 상승의 이후에 하락과 약간의 상승, 그리고 점차적으로 하락 이후에 하루 상승하고 또 더 빠지는 그런 버킷스튜디오가 되겠습니다. 한 이틀 정도 오늘보다는 고점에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어제 오전에만 살짝 반등을 하다가 어제 오늘 계속 하락을 하고 있고요. 일단 내일이나 모레 차트 하나가 지금 거의 이틀 반을 움직이고 있는데, 내일 오전 이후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상승을 하는 그런 라인이 하나 길게 보여집니다. 어느 정도 하락 이후에 그래도 한번 횡보 이후에 상승을 한번 하고 다시 하락에 상승. 하지만 전체적인 움직임은 하락에 이어서 상승하고 다시 하락하는, 지금 일봉의 세부 그림과 또 비슷한 이렇게 흐르다가 한번 올려주고 다시 하락하는 그런 차트의 모양이 아마 반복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버킷스튜디오도 내일이나 모레는 약한 반등은 있겠습니다만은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